서시는데 앞 사람이 서시면 뒷사람은 앉을 수가 없다. 그죠? 뭐 선택에 맡기겠습니다. 아, 촬영이 되는군요. 예, 뭐 촬영 안 되는 콘서트는 없는 거니까 끄덕끄덕. 우리가 현재 우리가 사는 플래닛의 <laughs> 상황상 우리가 사는 이 행성, 태양계의 세 번째 행성 지구의 상황상 마음껏 뛰어놀 수는 없지만 뒤꿈치를 살짝 뛰면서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 놀아도 괜찮을 거예요. 아, 그죠? 아, 끄덕끄덕. 내가 그동안 사랑과 평화를 외쳤는데 우리는 락 콘서트니까 저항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. 자유라는 말을 안 했어. 사랑과 평화와 자유인데 자유를 어떻게 하면 자유하면서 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좀 해보았는데, 뭐 우리 동시대, 우리 함께 사는 이 동시대의 사람들에게는 유치할 거예요. 유치하겠지만 우리 힘을 내서 한번 이겨내 보아요. 나 오늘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? <laughs> 아, 약간 닭살 돋는다. 나도 하기 좀 힘들다. 그러나 내가 힘을 내서 <laughs> 한번 해볼 테니까 내가 자유라고 할 때 같이 자유 해줘요. <laughs> 어우, 벌써 창피해. <laughs> 아, 할 수 있을까? 야, 잠깐만. 이거 영상으로 남는구나. <laughs> 생각을 다시 할까? 아니야.
저희만 믿으세요.
아, 자유. 자유란 말을 하려고 이걸 하는 거예요. 창피해.
영원히 남을 거예요.
그러면 촬영 안 할 때 할게요, 이거. 아니야? 촬영할 때 평생 남게 해요? 그래요. 그럼 해봅시다. <laughs> 창피해. <laughs> 나 창피하다. <laughs> 내가 뭘 할 거냐면, 나 진짜 말 많다. 나를, 아니, 내가 할게, 그냥. 아, 70년 되면 좋겠다, 지금. 아, 지금 70년대잖아. 아, 몇 년대지, 지금? 아, 그래. 나를 올가매는 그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! 와, 소리 지르지 마! 소리는 내가 질러!
Fucking
넘쳐나게 경고하면서
Fucking
심기를 핑계 삼지 마!
Fucking
노래하고 싶은 여자가
Fucking
노래하자가 노래해! 너 키스하고 싶은 여자가
Fucking
키스해 지금 키스! 소리치고 싶은 여자가
Fucking
소리쳐! 소리쳐! Fuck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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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ing.